참 비록 이렇게 정부 방침에 따라서 제한적으로 우리가 현장 예배를 드립니다. 또 그리고 찬양대에 이렇게 영상으로 또 예배를 드리지만 오늘도 또 가정에서 성도님들의 실시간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이렇게 우리가 흩어진 가운데 있지만 늘 성도의 교제가 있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 되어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다윗의 하나님이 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믿고 이 말씀을 붙들고 이 한 주간도 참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십팔 편은 다윗의 인생 가운데에서 참으로 그에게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너무나 많았지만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셔서 오늘 이제 시편 십팔 편 읽지는 않았습니다. 표제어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하고 일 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실 이 본문은 이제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들어가 보면 동일한 본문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처럼 지금 다윗이 시편의 십팔 편을 기록한 때가 바로 이제 자기의 인생 가운데서 그 수많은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하나님이 비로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베푸신 놀라운 은혜를 감사 찬양을 돌리는 귀한 신앙의 고백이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지금 고난의 한복판에서 정말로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이런 진퇴양난의 고통의 순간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다윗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내 삶 가운데에 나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심을 믿으사 주님께서 반드시 나로 하여금 다윗처럼 이제 내 인생길의 뒤안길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셨다라고 감사 찬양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은 어떠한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고백할 수 있나요? 바로 첫 번째로 찬양 받으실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바로 하나님은 내 찬양을 받으실 여호와 하나님이라 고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 본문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지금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 하나님은 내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삼 절에 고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의 인생 가운데에서 원수의 손에서, 특별히 사울의 손에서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찬송하며 영광 돌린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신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서도 내 모든 원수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찬송합니까? 바로 일 절의 말씀처럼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누구시냐? 나의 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바로 주님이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구체적으로 말하지요. 이 절에 나의 반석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요새라는 것입니다. 나의 건지시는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시는 하나님, 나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 나의 구원의 뿔이 되신 하나님, 나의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을 그는 찬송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의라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힘이 되시고 구원의 반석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경험을 통하여서, 인생의 참된 체험을 통하여서 다윗은 나의 하나님임을 찬양하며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와 같이 내가 경험되어지는, 내가 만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내 인생 가운데 힘이 되시는 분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장 퍼뜩 떠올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가운데 떠올려지는 어떤 물건이 아닙니다. 내 힘은 무엇이냐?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시고 내 능력이 되시고 나의 찬송이 되어 주신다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견고한 요새같이 지켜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원수의 공격에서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적의 화살로부터 막아주는 방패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의 모든 질병에서, 고난에서, 모든 절망과 두려움에서 우리가 어찌할 수 없어 낭망할 때에라도 나의 힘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나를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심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본문 십팔 절, 십팔 장 사십구 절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후반부에서 고백하지요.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사랑을 베푸시고 힘이 되어 주셨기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겠더라고 다윗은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할 때에 다윗처럼 감사와 찬송을 돌리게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의 신앙의 그런 교리를 공부할 때 제일 먼저 배우는 게 바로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 문답입니다. 대요리 문답 일 번과 소요리 문답 일 번에 모두 다 동일하게 나오는 것이 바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을 묻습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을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할 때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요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 우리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 인생 가운데에 내 삶의 목적, 내가 오늘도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비록 가난할 수도 있고요, 고난당할 수도 있고요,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자가 되어야만, 내 문제가 해결돼야만, 내 삶의 어려움이 없어야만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욥의 인생을 바라보세요. 욥은 오히려 고난 가운데 거할 때에, 어려움 가운데 거할 때에, 질병 가운데 거할 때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어떠한 형편이든지 간에, 어떤 문제를 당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홀로 영광 받아지는 귀한 인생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구원의 반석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이유가 바로 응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응답하시는 여호와. 다윗은요, 늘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본문 후반부인 사 절로 육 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눈, 귀, 코, 입이 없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다윗은 마치 하나님이 내 기도 소리를 들으시는 귀가 있는 것처럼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신음소리조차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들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서 집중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망 가운데 눈물 지며 호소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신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 시간 다윗은요, 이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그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지금 다윗은 어떤 삶이라고요? 오 절에 보니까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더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그 인생 가운데에 고난의 고난을 겪으면 스올의 줄이 또한 사망의 올무가 자신에게 이르렀다라고 그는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원수들에게서 늘 공격을 당합니다. 어려움을 겪습니다. 수많은 포위와 또한 언제 죽을 줄 모르는 위기 앞에서 그는 절망하고 낙심하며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여전히 그는 도망가면서도 피하면서도 숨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더라는 것입니다. 육 절 하반절에 말씀하였듯이 내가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라고 다윗은 고백하지요. 비록 고난 가운데 있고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자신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이처럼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삼 절로 십사 절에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도록 내리시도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레소리를 내시는 하나님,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번개로 원수들을 깨뜨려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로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떠한 문제라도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원수들과 싸우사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지요. 십육 절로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시도다. 다윗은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여전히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위기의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울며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여, 나의 환난을 벗어나게 하소서, 나를 회복시켜 주셔서 속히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해달라고 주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평안 안에 거하시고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시고 주님 안에 안전함을 얻는 믿음의 삶, 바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인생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십육 장 삼십삼 절에도 약속하셨지요. 우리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우리 주님이 말씀하세요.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예수 믿는다고 해서 어떤 고난도 어려움도 환난도 피하는 인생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환난을 당하게 돼 있어요. 고난을 당하게 돼 있어요. 어려움을 겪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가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모든 세상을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나 같은 죄인 한 사람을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우리 주님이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십자가에 친히 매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 우리의 모든 문제를 친히 해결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망과 모든 흑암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오늘 우리는 참된 평안, 주님이 주신 위로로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비록 지금 내 앞에 고통이 오고 시련이 닥쳐오고 문제가 있고 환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주님 말씀하신 대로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부르짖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 분명히 약속하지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그 기도의 약속이 있잖아요. 우리 이 절로 삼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라 했어요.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분명히 믿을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윗의 하나님이 왜 나의 하나님이 됩니까? 바로 은혜를 베푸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여러분, 기독교는요, 은혜의 종교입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는데 내 노력으로, 내 공로로, 내 선행으로, 내 어떤 모습으로 구원받을 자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엔 어느 누구도 스스로 구원할 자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없으신 주님께서 친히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신 것이죠. 그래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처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요한 사도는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천지 창조하실 때에 말씀으로 임재하셨어요. 그 말씀이신 주님, 진리이신 주님께서 이제 육신이 되셔서 성육신 하셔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그럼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주님을 믿는 자들마다 성령의 충만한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죄사함의 은총을 얻게 되고 거듭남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참으로 다윗이 믿는 하나님, 다윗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였어요. 여러분, 다윗은 예수님 나시기 천년 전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합니까? 바로 성령이 다윗으로 하여금 고백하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심을 우리가 믿을 때에 오늘도 능력의 하나님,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우리의 문제의 해결자가 친히 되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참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베푸사 은혜 베풀어 주시는 은혜 위에 은혜가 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은요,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그와 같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말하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정말로 세상 사람들처럼 화내고 분노하고 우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인내하고 낮아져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를 들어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놀라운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뿐만 아니라 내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놀라운 축복, 하나님이 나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내게 넘치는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